네.
네. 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아,
아니.
아, 엄마.
아니. 뭐.
깐청.
맞아, 불.
아야.
주연이 뗄 줄 알지?
거기 아야 했어?
아야 했어요. 떼봐. 어떻게 뗄 거야?
아야.
아야, 어떻게 떼요?
아야.
오야.
오.
맞아, 잉잉. 누구야?
깔.
맞아, 깡총깡총.
풀. 우구. 구구구구.
맞아, 꿀꿀. 맞아, 야옹. 뭐야?
꼬꼬꼬꼬.
꼬꼬.
아니.
맞아, 매미. 그건 뭐야? 어이, 폭포.
바바바바바바바바바.
비행기. 이건 뭐야?
음.
매. 이건 뭐야?
아까까.
맞아, 사과.
와가.
<laughs> 사과.
모.
맞아, 무.
깡.
이거는?
꽁.
맞아, <laughs> 곰.
꽁.
맞아, 곰. 곰 뽀뽀. 곰 뽀뽀. 아그 잘하네.
빠바.
엄마도 뽀뽀. 응. 아그 잘하네.
뽀뽀.
어, 뽀뽀.
하늘 어디 있어요? 어, 하늘 그 위에 있어.
맞아. 따르릉.
따라링.
맞아. 따르릉. <laughs>
뭐야, 주연아?
아가.
악어.
맞아.
악어지.
아그 잘하네.
인디.
<laughs> 비행기? 아, 오구 잘하네.
니.
맞아.
길이.
<laughs> 맞아.
빠방.
빠방.
인사.
걔 뭐야?
니.
기린.
사슴이야, 사슴.
주세요. <laughs> 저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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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해야지. 고맙습니다. 아, 예뻐라.
8개, 9개, 10개.
빠방.
우와, 빠방. 빠라바라바라빵. <laughs> 빠방.
빠방.
빠방이 있어. 빠방이 그렇게 좋아요.
빠방.
빠방. 엄마랑 잘 자, 코자해.
엄마.
네.
네.
줘니 빠이빠이.
네.
네, 코자 할 거지?
빠빠이.
빠이빠이.